하반기에 조심할 띠가 세 가지가 있어요.
세 가지요.
세 가지 중에서도 나이별로 보면요.
네.
안녕하세요. 나랏장군당 구자형입니다.
이제 선생님께서 요 근래 또 기도를 이제 또 다녀오셨는데 그 갑자기 또 긴급스럽게 좀 위험한 수들이 어 이천십구 년 이후 어 하반기 때 위험한 수가 좀 있으신 분들을 좀 한번 네, 봐주셨다고.
예. 예, 예. 아, 있죠. 어, 어저께 이제 강원도 원주 치악산으로 기도 갔다가 밤 꼬박 새고 이제 아까 오후 한 세 시쯤에 도착했거든요.
음. 음.
근데 거기서 이제 답을 받은 거는 뭐냐면은 하반기에 조심할 띠가 세 가지가 있어요.
네. 세 가지요.
세 가지 중에서도 나이별로 보면요.
네.
임인생.
임인생.
임인생이면 올해 쉰여덟이에요.
네네.
호랑이 띠죠. 호랑이 띠인데 임인생들은 특히 칠월 생일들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
칠월생.
칠월달, 십일월달 생일들.
음.
하반기운에서는 어떤 거냐, 관재소송, 또 사고수가 많이 따를 수가 있어요.
음.
특히 임인생들은 칠월 생일, 십일월 생일 많이 조심하세요.
음.
매달달 시월달, 십일월달 이때 많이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.
음.
앞서가지 마. 헛똑똑이야. 깔끔 떨지 말고. 나, 나 아니면 안 된다. 아집 버려.
음.
아집을 버려야 돼. 그렇지 않으면 관재에 크게 걸려. 그, 그렇다고 다 그런 건 아니에요. 뭐 칠월에도 이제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음양이 날짜 초순 중순이 있잖아요. 그죠?
네네.
칠월 생일들은 말 생일들. 그러니까 말이라는 건 이십 일에서 삼십 일까지 생을 뜻해요. 십일월 생일들은 중순 생일들.
음.
십 일에서부터 이십 일 사이.
네.
그 다음에 십이월 생일들도 마찬가지예요.
음.
십 일에서 이십 일.
음.
그 생일 가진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 칠월달, 십일월달 생일 가진 분이면 도시락 싸들고 내가 말리고 싶어. 하지 말아라.
음.
소송이 걸리니까.
어.
우한도 쓴 거 사고수도 많이 따라요. 많이 안 좋아요.
음.
그 다음에 또 안 좋다고 하면은 기해생들.
기해생.
올해가 기해년이잖아요.
네네네.
기해년에 올해 한갑 성주니까 기해년 생일 가졌다고 다 그런 건 아니에요.
네네. 네.
특히 칠월달 생일, 또 구월달 생일, 또 십이월달 생일들. 그 다음에 또 안 좋다. 양띠들.
음.
양띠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닌데 신미생들.
네네. 음.
신미생들은 이제 올해 스물아홉일 거예요.
어.
근데 왜 안 좋으냐면 어떤 사고수를 뜻해요.
음.
또 친구번님들하고 뭐 어떤 시비수, 길거리에서 싸우는 거, 술 먹고 남의 참견하지 말어.
네네네.
이월, 요 두 달 생일, 이월하고 유월 생일들. 이월 생일들은 왜 그러냐? 이월 생일들은 이 하반기에서요, 특히 시월 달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
음.
시월 달 또는 유월 생일들은 십이월 달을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
네네. 음,
거리고 길거리고 어디고 어 뭐 누구한테 말도 좀 조심하고 운전을 하면 운전도 조심해야 되고, 또 남의 심부름, 돈 심부름이 됐든 남의 심부름 중간에서 끼어들지 말아. 왜냐면 사람이 아홉 수 나쁘다 그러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아홉 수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야.
네.
특히 하반기 운에서는 이월, 유월 생인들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.
음,
제가 봐서는 이제 오늘 산에서 이렇게 기도 밤에 하고 보니까 운전을 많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.
운전으로요.
그런데다가 또 자기 고집, 또 앞서는 거, 말 참견하는 거, 그런 걸 많이 좀 가려야 될 것 같아요.
음, 어,
그러니까 잘 참조들 해주시고, 그거는 아직 뭐 젊은 친구들이 이런 쪽 찾기는 좀 그렇지만 부모들이라도 어, 내 자식이 이런데 라고 하면은 가처운 데 가셔가지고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하나의 피해갈 수 있는 길이에요.
음,
그러니까 잘 참조해 주시고, 특히 기해생, 임인생, 신미생들, 어, 요 달을 가진 생일을 제가 말씀드렸듯이 잘 참조하셔가지고 많이 조심하세요.
네. 네네.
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.
그렇죠.
잘 참조해 주셔가지고 다음에 또 좋은 주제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